내가 그랬지? 포기하라고. 포기해. <clears throat> 앙큼이랑 가는 기수 동안은 포기하세요. 그래, 기대도 안 하면 그렇지. 포기해. 마음 편하게 포기하세요. 앙큼이랑 같이 갔을 때 뭐 먹은 사람 난 거의 못 봤어. 아, 있구나. 뽀롱이 형. 뽀롱 형이 앙큼이랑 가도 그래도 먹어. 아, 저 형도 기 졸라 세. 장난 아니야. 보통 아니에요, 저 형도. 노익장을 과시하는 우리 뽀롱이 형. 저보다 형이죠? 대충 나이 아시겠죠? 허이? 허이? 첩, 첩. 앙큼아, 바뀌었잖아. 야, 뭘 아싸야. 아, 니가 이거 가져가지. 이거, 씨. 베테랑. 너 필요하잖아. 아니야? 아, 니가 가져가지. 아, 어깨벨트. 바뀌었어. 아, 씨. 이불에 데우스. 아, 내 데우스. 아. 아니, 나 던파하면서 데우스를 거의 못 봤어. 아, 대검이구나? 와, 저 여자 저 에픽이 뭔지도 몰라. 나 데우스를 별로 본 적도 없어요. 내가 보여줄게. 에픽 도감에 보잖아. 나 데우스가 몇 퍼냐면은, 나 아직도 89%야. 못 채웠어. 나 다 갈았거든, 데우스? 싸그리 갈았거든? 못 쓰는 애들이 먹어갖고. 9개밖에 못 먹은 거예요. 9개밖에. 놓쳤어. 앙큼이가 먹었어, 이씨. 축하해, 앙큼아, 에픽도. 그거 갈갈이 해가지고, 저 지혜 인도 가서, 저기, 먹어, 신화. 넌 할 수 있어, 우리 앙큼.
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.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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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화! 신화! 와! 앙큼! 잠깐만, 사막? 제가 늘 말씀을 드렸는데, 앙큼이랑 갈 때는 뭐가 뜨든 포기해야 되는데, 같이 먹던지 포기해야 되는데, 아, 제가 또 까먹었네요. 잠깐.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어차피 앙큼일 거였는데, 나 혹시나 난가 했어요. 죄송합니다. 나 저거 먹었으면 사막 갔을 텐데, 그죠?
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.
다행입니다. 못 먹어서. 이건 진심입니다. 변화는 없어요. 절대 불변은 없습니다. 앙큼일 거예요. 내가 얘기했잖아. 앙큼일 거야. 빔 뜨잖아? 포기해. 그냥 앙큼일 거야. 우리 기대하지 마. 나 방금 진짜 기대해. 나 진짜 1도 안 했어. 1도. 거봐, 앙큼이라니까. 아싸, 그만해, 이씨, 이 여자야. 정말 다 가져가시네. 내가 그랬잖아. 앙큼이라. 그냥 앙큼이랑 먹는다니까. 들어온 포기해. 왜 들어온 거야?